네 곡이, 네 곡이 추가됐어요.
Unbelievable. Unbelievable. Everybody 안녕하세요.
아, 제가 위에서, 아, 저 밖에서 저걸 하고 왔어요.
가수 데뷔 임박!
어, 예.
네,
와.
뭐 이렇게 좁은 방으로 들어왔어?
자, 이제 산들 선배님의 차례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여기가 한, 한 평, 이 평 되나요?
저도, 저도 할까요?
네.
한 평 되나요?
내 무릎에 앉아.
제가 오늘 너무 그 별밤에서 네, 별밤에서 듣고 너무 부르고 싶은 곡이 하나 생겼어요.
와, 나 선배님 잠시만요. 오!
와우.
제가 해드릴까요?
예, 제목
제목이 뭐예요?
한번 해보세요.
어, 잠깐만. 이쪽에 여기다 해야 돼요. 제가 해줄게요.
제목으로 곡을 검색합니다.
영문 아니고요.
어, 이게 지금 제목이 뭐예요?
한글로요.
한글 입력.
예.
네, 가족 사진이요.
아, 김진호 선배님이요?
어, 저 이 노래 알죠.
저도 한 곡, 한 곡 부르고.
와.
엠알로, 엠알로 할까 선배님?
뭐 똑같은 거 아니에요?
멜로디가 나오는 거고.
네, 멜로디 없애주세요.
네, 위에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위에 어
제가 없앨 수 있어요.
없앨 수 있어요.
멜로디 제거가 있죠.
네. 멜로디 없애주세요.
오케이.
잘했었어요.
와, 선배님들 여기서 다.
아, 진짜 오랜만에 아, 코인 노래방에서 또 노래를 부르는.
지금 이 노래는 탬버린 치면 안 되겠죠?
아, 안 되죠.
안 되죠. 어울리지 않아. 어울리지 않아. 와, 대박이다.
바쁘게 살아온 당신의 젊음에 의미를 더해줄 아이가 생기고 그날에 찍었던 가족 사진 속에 설레는 웃음은 빛바래 가지만 어른이 되어서 현실에 던져진 나는 철이 없는 아들이 되어서 이곳 저곳에서 깨지고 또 일어서다 외로운 어느 날 꺼내본 사진 속 아빠를 닮아있네.
와우. 와.
아, 아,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
와.
내 젊음 어느새
어, 매니저님이시다.
기울어 갈 때쯤 그제야 보이는 당신의 날들이 가족사진 속에 미소 띤 젊은 아가씨의
와.
꽃피던 시절은 나에게 다시 돌아와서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던 흘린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와.
당신의 웃음꽃 피우기 피우기 피우기.
와.
감사합니다.
사인해주세요.
자, 이제 가시죠.
네.
와.
여러분, 저희는 이제 선배님과 약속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유.
퓨즈들 안녕!
진심으로 감동 감동.
안녕.
나랑 듀엣 어때요?
백 점! 백 점! 백 점!
와.
백 점! 우와.
대박.
갈게요, 여러분! 안녕!
고마워요. 늦은 시간까지 고마워요.
안녕!